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달서 앵커 박보은입니다. 역시 대구 중심지인 만큼 오늘 아주 큰 세미나가 열리고 있는 현장을 여러분들에게 생생하게 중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예쁜 선생님 한 분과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어디서 오셨을까요?
월성동에서 왔는데요.
아, 달서구 월성동에서 오셨구나.
네.
네, 오늘 이게 노인복지 세미나가 아주 큰 행사인데요. 요즘 이렇게 좀 옛날이랑 다르게 우리 노인분들에 대해서 나라에서 정책도 있고 뭐 일자리라든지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많이 연구를 하는데 옛날과 다르다 많이 느끼시나요?
많이 느끼죠. 내가 눈으로 보면은 확실히 느껴진 것 같아요.
네네.
어르신들이 다니기도 편하고 보기만 해도 어르신들이 이렇게 뭐 주차라든가 무료 승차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어르신들 얼마나 좋으시겠노.
네.
예? 예.
맞습니다. 선생님 생각하시기에는 여기 대구와 어떤 지역을 다른 타 지역, 수도권을 비교했을 때 특히 달서구가 뭔가 노인에 대해서 더 많은 배려를 하는지 어떤 정책적인 부분에서 몸소 느끼시는 부분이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희 달서구는 노인복지에 대해서 무척 많이 신경 쓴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예. 네.
나이가 이제 많이 먹어갖고 노인이 돼갖고 대구에 살지만 다른 타 지방보다 저는 무척 저가 피부로서 느낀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네. 네. 대구시 달서구에서 많은 이런 노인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정책을 많이 장려를 하잖아요.
예, 예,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말할 것도 없이 좋지요, 노인들한테는.
네.
예, 예, 이동, 예, 돈 안 들고 가고 싶은 곳 갈 수 있고 좋습니다, 아주.
이동하시는데 돈도 안. 네. 또 오늘 노인복지 세미나 우리 관련해서 우리 노인복지 회관에 근무하고 계시는 관계자분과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고령 친화도시잖아요, 대구가. 앞으로 기대해도 될까요?
네, 어른들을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고, 네, 이 세미나를 통해서도 더 혁신적인 방안들을 모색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네. 고령 친화도시 달서구 화이팅! 와!